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장미허브 손님이 와서 보물을 찾았습니다. 저도 심어놓고 한쪽에다가 놓았는데 지가 제멋대로 커가지고 목질화가 됐습니다. 장미가 굉장히 이러한 대품들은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저도 심어놓고 어떻게 한쪽에다 놓았더니 지가 어떤 대품이 만들어졌습니다. 전부 목질화입니다. 이 작은 것들을 분갈이 하려고 그랬더니 뿌리가 꽉 절어 가지고 안 빠져요. 그래서 화분을 깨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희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화분이 적어서 큰 데다가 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화분을 한번 깨보겠습니다. 깨야 할 것 같아요. 분갈이를 하려면은. 네, 아깝지만 화분을 깨서 장미 대품을 잘 살리려고 분갈이 하려고 지금 화분을 유리 있다가 나중에 치워야 할 것 같아요. 네, 위를 한번 더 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빠지면은 여기까지. 예. 그래도 뿌리가 밑에까지 했는데 장미허브가 다육과라 견디는 것이 굉장히 강해요. 잎이 두꺼울 때 수분을 많이 간직하고 있고 조금 마른 상태입니다. 뿌리가 밑에까지 있었는데 조금 위에 딱 끊으니까 끊었습니다. 굉장히 상태는 좋습니다. 이 상태로 한쪽에다 놓고 이 상태로 놔두고 분갈이 할 분을 먼저 자리를 보겠습니다. 이 화분에다가 지금 분갈이 하려고 하는데 깔망 밑에 깔망을 먼저 깔고 밑에다가 마사토를 <clears throat> 깔망을 깔아 두겠습니다. 이제 뭐 사람들 이렇게 분갈이하러 가면은 대부분 스티로폴 넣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스티로폴보다 스티로폴을 전혀 안 넣고 먼저 마사토를 밑에 다육가니까 이 구멍 뚫린 화분이니까 뭐 분갈이 용토로 마사토를 섞어서 스티로폴 전혀 넣지 않고 지금 이 분갈이 용토하고 마사토하고 섞어서 조제해서 완전히 용토로만 <clears throat> 마사토하고 좀 섞었습니다. 마사토하고 섞어서 전에 스티로폴 없이 전부 다 흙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용토를 조금 더 섞어야 할 것 같으네.
예, 이 정도 넣고 이렇게 넣어서 장미허브를 그대로 가운데다가 센터를 조금, 저기가 많네. 흙이 좀 많습니다. 흙을 좀 덜어내고 심어진 높이까지 심어주시면 됩니다. 장미허브 대품 분갈이. 자, 예, 이 높이가 딱 맞습니다. 이 상태에서 센터를 잡고 가상으로 황토를 넣어주세요. 이제 대품들은 오래되면은 잘 안 빠지고 어거지로 빼다가 상하는 식물들이 많이 상해요. 그래서 설수 없이 화분을 깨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깨가지고 돌아가면서 그 빈자리에다가 용토를 집어넣어줍니다. 이 정도 넣어주면은 2, 3년은 끄떡 없을 것 같아요. 전체 지금 스티로폼을 전혀 안 넣고 하니까 이런 거는 대품입니다. 대품 구할 수가 없어요. 장미허브 가상으로 돌아가면서 빈자리에다가 전혀 손상이 없이 화분을 깼습니다. 네, 돌아가면서 네, 센터가 어느 정도 맞았습니다. 이제 흙만 채우면 될 것 같아요. 네, 흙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네. 네. 자, 네, 빈구멍이 흙이로 많이 들어가네. 가상으로 하나를 못 쓰겠다. 끊었어.
두드리니까 흙이 좀 더 들어가네. 그래도 흙이 꽉 차야 뿌리도 뻗고. 자, 됐어. 이 정도. 자, 이제 물로 잠깐 위에다가 마사토를 살짝 입힙니다. 네, 됐어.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한번 샤워기로 한번 씻어내겠습니다. 너무 말라서 한번 물을 밑으로 내려가게 씻겨내. 됐어. 완성. 네, 장미허브 대품 분갈이 화분을 깨서 이 시간 완성시켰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